대표적으로 복부 대동맥을 보신다면은 복부 대동맥이 늘어났을 때는 어, 배꼽 주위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마치 어떤 종양의 형태가 뭔가 배 안에 있는 것처럼. 근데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어, 맥박이 뛰는 거죠. 일반 종양하고 다르게요. 그리고 복부 대동맥류 같은 경우는 늘어나면서 그 옆에 있는 척추뼈를 누르기도 하고요. 거기 있는 신경을 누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허리 통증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연히 허리 통증 때문에 발견되는 경우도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어, 대동맥류 같은 경우는 어, 몸속 깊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서서히 커지고 있어도 전혀 우리가 느끼지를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무증상으로 병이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발견하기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런데 막상 발현이 되면은 파열이라든지 박리로 발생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기도 하고 위험한 병이라고 생각합니다.